신자의 영적인 현실은 바로 영적 전투의 현실입니다. 참 그리스도인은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치열한 영적 전쟁터입니다. 어느 한쪽이 죽기까지 이 싸움은 계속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현실이 이러하니 알아서 잘 견디고 싸워라. 이렇게 우리를 홀로 보내지 않으십니다. 친히 싸움을 진두지휘하시며 우리를 무장시키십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두 가지를 주셨는데 한 가지는 죄에 대한 용서이고 다른 한 가지는 은혜의 무한한 공급입니다.
하나님이 은혜의 무한한 공급을 약속하시는 것이에요. 이 하나님의 은혜는 두 가지 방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하나는 내재적인 방식으로 은혜를 주시는 것이고 또 하나는 초월적인 방식으로 주시는 것이에요. 먼저 초월적인 방식으로 주시는 것은 이건 개인적인 부흥이에요. 어느 한순간에 하나님이 물붓듯이 강한 은혜를 부어주어서 기독교의 진리에 대해서 놀랍게 눈뜨도록 만들어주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를 무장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초월적 사랑의 부으심을 경험한 것은 저도 생애 중에서 손으로 꼽을 수 있을 정도의 몇 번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은혜는 그보다 더 보편적인 방식인 내재적인 방식으로 주어집니다. 이 내재적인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그 주신 은혜를 가지고 잘 활용하는 사람들의 참여하는 성화의 노력에 따라서 주님이 우리의 영혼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은혜는 그 은혜에 동참하는 우리의 태도에 따라 우리를 더 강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원하진 않았지만 상처가 나서 곪기 시작했습니다. 손바닥보다 넓은 부위까지 염증이 번져가면서 부어오르고 잠을 이룰 수 없을 정도로 욱신거리고 쑤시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주사를 맞고 약을 먹고 적절히 치료를 하기 시작하면 놀랍게 붓기가 사라지며 상처가 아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새살이 돋기 시작하고 상처는 완전히 사라지고 새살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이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은혜를 구해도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에게 이 시간에 대답을 할 거예요. 그건 뭐냐면 용도가 불분명해서 그래. 은혜를 구하는데 용도가 불분명해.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는 자기 만족이고 평안이고 감동받은 느낌이에요. 그러나 그거는 은혜의 목적이 아니야. 우리의 마음과 우리 자신은 은혜의 최종 소비지가 되어서는 안 돼. 그거 백날 기도해 소용없어요. 입만 아프지. 또 그 사람에게 은혜를 주어서 뭐 하겠어요? 쓸모도 없는 사람에게 왜 은혜를 주시겠어요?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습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확실하게 은혜를 받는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어떻게 해요? 용도를 정하세요. 용도를. 그 대신 은혜 없어도 할 수 있는 일은 그 은혜의 용도가 아닙니다. 주님, 오늘 아침에 은혜를 부어주셔서 화장 예쁘게 되게 해주세요. 그런 건 은혜 없어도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 이번 설에, 이번 추석에 시골에 내려갑니다. 우리 가족들에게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며 친절하게 섬겨서 마지막에 예수의 복음을 전할 때 우리 가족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옵소서. 그거는 정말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고 가봐. 그러면 그렇게 가족들을 섬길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전할 용기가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전투하는 군인에게 탄약 배급하지, 탄력 나온 군인에게 그 총도 뺏어야 돼. 당연하지 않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의무를 정해. 의무. 여러분들에게 명백히 주어진 의무인데 안 하고 있는 거 있죠. 주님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주신 의무인데 게을리하고 있는 것들 있죠. 마지못해서 하고 있거나 아니면 포기해버린 그런 일들 있죠. 그걸 정해요. 목사님, 그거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드는데요. 근데 그게 나쁜 거예요. 그게 부패한 거라 이거예요. 의무는 하기 싫고 그 다음에 놀고 싶고 개기고 싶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그것이 바로, 그게 바로 하나님 없는 삶을 살고자 하는 거예요. 의무로 돌아가야 돼요. 그 의무가 마음에 명료하게 새겨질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내 힘으로는 도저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다는 현실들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셔야 된다는 사모함으로 목마르게 되는 거예요. 간절히 부르짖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게 간절하게 부르짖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현재 한국에서는 거의 볼 수 없지만 예전에는 펌프를 사용해 물을 얻었습니다. 땅 밑에 펌프를 연결해 밀고 당기는 압력을 이용하여 아래에 있는 물을 끌어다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펌프 내부에 공기가 있으면 아무리 펌프질을 해도 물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때 한 바가지 물을 부으면 물의 압력으로 공기가 배출되고 아래의 물을 끌어올릴 수 있게 됩니다. 한 지역의 사람들이 먹을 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주일에 와서 말씀의 은혜를 받는 것은 펌프에 집어넣는 한 바가지 물입니다. 이 은혜를 가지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도전을 받은 것을 부지런히 펌프질을 해야 합니다. 열심히 말씀을 가까이 하고 열렬히 기도하고 틈틈이 시간 내서 영혼을 전도하고 가족들을 돌아보고 지체들을 섬기고 그렇게 전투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와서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이 다시 그에게 은혜로 채워주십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 유통하는 삶입니다. 이러한 은혜의 놀라운 공급들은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를 내어쫓지 못해서 우왕좌왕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랬더니 그 아비가 얘기했어요. 제자들에게 데리고 갔는데 못 고쳐줬습니다. 예수님 무엇을 하실 수 있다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이 유명한 말씀을 하셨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것은 간접적으로 이 아이를 이 귀신 들린 상태에서 고쳐주지 못한 이유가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지적하는 것으로 보이잖아요. 그러더니 상황이 다 종료된 다음에 사람들이 간 다음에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땐 예수님이 말씀이 바뀌는 거예요. 기도 안 해서 그렇다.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이 둘 사이에 있는 모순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거기에 대한 답이 누가복음의 유명한 기도의 장에 등장합니다. 여러분들은 누가복음에서 항상 기도하고 낭망치 말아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불의한 재판장과 억울한 과부의 이야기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재판장은 불의했지만 억울한 과부가 쉼없이 가서 매달렸더니 재판장이 나는 백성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이 여자가 나를 하도 괴롭게 하니 결국은 올바로 판결을 내려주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이랬으니까 너희도 하나님 앞에 밤이나 낮이나 매달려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가 됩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에요? 기도하는 믿음이죠.
성경은 여러 곳에서 우리의 내적인 믿음의 최고의 표현 혹은 최고의 증거가 간절하고 쉽게 굴복하지 않는 기도 생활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류가 나갈 수가 없다. 너희들이 이 정도의 일을 감당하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은 은혜를 받아서 강한 능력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 너희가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람이 모인다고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끈이 거미줄처럼 엉켜서 영적인 연대를 이루어야 합니다. 이런 교회는 마귀가 넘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몇 사람은 깨어서 성벽을 지키고 화살을 맞으며 싸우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 안에 둘러앉아서 놀고 있다면 그 성은 무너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게 너무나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진실하게 그리고 간절해야 합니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주님은 자기의 힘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능력을 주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은 능력의 사람으로 서서히 세워주십니다. 광야와 같은 빈들에서 주님 한 분을 우러르며 어두워져가는 세상을 가슴에 품고 빛들로 나타나기를 갈망하면서 주님의 이름 하나에 목숨을 걸고 주님의 명예를 위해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 한 시대에 태어나서 이 시대의 보편교회를 끌어안고 그리고 주님이 이 땅에 계셨더라면 돌보았을 영혼들을 싸매고 돌보며 사셨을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늘의 능력이 필요하고 기도 없이는 이런 능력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죄에 지고 물러가는 황폐한 신앙생활의 한복판에는 기도가 사라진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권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두세 사람 만나면 기도하자고 권하십시오. 그리고 서너 명이 만나도 기도하자고 권면하십시오. 지금은 우리가 춤추고 노래할 때가 아니라 가슴을 찢고 하나님 앞에 많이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없는 그 하늘의 신령한 능력을 교회에 가득 채우고 탈영했던 군인 같은 교인들이 모두 단정하게 다시 복귀하여 그리스도의 훌륭한 군사로 다시 태어나 영적인 전쟁에 헌신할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이 먼저 모본을 보여야 합니다.